10년 넘게 물생활 하면서, 아니 제가 6살 때부터 기억이 나는데 그때도 저희 집에는 작은 어항이 3개, O자 어항도 하나 있었어요. 어항 수조를 물었죠. 진짜 살면서 어항 터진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기본적인 부분을 체크하고 최대한 안전한 곳에 두었기 때문이에요. 보통 2자 60cm만 넘어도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왜 저는 그런 걱정 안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보통 우리가 사는 아파트, 빌라와 같은 건축물들은 거의 시멘트로 만들어지죠. 우리나라의 사계절 특성 때문에 당연하게도 이 시멘트는 수축과 이완을 반복합니다. 하지만 너무 오래된 건물이나 신축, 준신축 건물들은 이런 작용 때문에 위험한 거예요. 노후된 건물이 계절에 따라 수축 이완을 반복하고 있는데 거기에 너무 큰 무게로 압력을 주게 되면 당연히 무리가 가겠죠. 이런 오래된 건물들은 특별히 이런 압력이 없다고 해도 많은 시간이 지나고 사람이 살다 보면 그냥 갈라지고 누수도 생기고 이러잖아요. 그런데 그런 건물에 부담을 주면 당연히 안 되겠죠. 근데 신축 건물은 새 건물인데 왜 위험해요? 왜냐하면 신축 건물도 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는데 5년 혹은 10년 이상 된 건물들보다 좀 더 수축 이완이 활발히 작용하기 때문에 그 기간에 너무 큰 압력을 주게 되면 바닥이 꺼지고 수조가 기울고 그로 인해 터지게 되는 겁니다. 뭐 아무리 신축이라고 해도 4, 5자까지는 문제 없다고 생각해요. 이 정도면 뭐 초대형 수조도 아니고 무엇보다 제가 해봤어요. 6자 이상부터는 개인적으로 최소 5년 아니면 7년 이상 된 집인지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혹은 반대로 우리 집이 지어진 지 20년은 지났다. 초대형 수조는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언제 지어졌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해당 건물에 건축물 대장이 있을 거예요. 거기서 사용 승인일이라는 부분을 보시면 됩니다. 이 건물이 사용 가능한 상태로 인정받은 날짜예요. 이 건축물 대장은 제가 체크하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수조의 무게를 계산할 때 가장 큰 물의 무게를 계산을 하잖아요. 무게도 정말 중요하지만 고려해야 될 것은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수조의 모양마다 압력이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형태의 수조를 들이는지, 압력이 더 크게 작용하지는 않는지 고려해봐야 합니다. 압력이라는 것은 단위 면적당 작용하는 힘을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어떤 막대에 한쪽 부분은 뾰족하고 다른 쪽은 뭉툭하게 둔 상태에서 양쪽 끝에다가 같은 힘으로 눌러주면 뾰족한 쪽이 더 아프죠. 면적이 좁은 쪽이 더 압력이 높기 때문입니다. 이걸 수조에 적용해보면 물의 양은 같지만 보통 우리가 많이 보는 낮고 길쭉한 수조가 있고 좁고 높은 수조가 있다고 해볼게요. 바닥을 차지하는 면적이 더 작은 수조는 어느 쪽일까요? 좁고 높은 수조죠. 그러면 압력이 높은 수조도 좁고 높은 수조입니다. 그래서 물 양뿐만이 아니라 바닥에 가해질 압력까지 계산을 해야 되는 거예요. 더 좁은 면적에 무게가 집중된다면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요. 보통 1제곱미터당 몇 킬로까지는 괜찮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 거의 이런 특수한 경우는 잘 없지만 수조 자체가 1제곱미터 안에 들어가면서 높이가 매우 높은 수조라면 어떨까요? 바닥이 잘 버틸 수 있을까요? 내 수조가 혹여나 디자인이 특이하다면 이런 부분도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이제 마음에 드는 곳에 수조를 두면 되겠죠? 아닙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더 안전하게 두고 싶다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래 윗집까지 생각해서 구조를 보면 실질적으로 건물을 세워주는 건 내력벽과 기둥입니다. 내력벽은 기둥 말고도 벽이 하중을 지탱할 수 있게 만들어진 공법인데, 이 기둥, 내력벽과 가까운 곳에 수조를 둘수록 안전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조가 크다면 가벽, 비내력벽, 베란다 이런 부분을 제외하고 내력벽과 기둥 쪽으로 설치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초대형 수조라면 필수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내력벽은 어떻게 확인하냐? 두드려 보면 됩니다. 건축 도면을 봐야 합니다. 이 건축 도면은 임대인도 잘 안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아서 발급을 받아야 하는데요. 발급 가능한 신청인 자격은 이렇습니다. 건축 도면을 발급하기 위해서는 인터넷에 세움터를 검색하시고 최상단에 건축행정시스템 세움터라는 곳이 뜰 거예요. 들어가셔서 상단에 민원 서비스, 발급 서비스, 건축 현황도 발급, 거기서 평면도 발급, 그 중에서 나에게 맞는 발급 방식을 선택하시고 주소 검색, 평면도 선택 후에 신청인 자격을 선택하고 거기에 맞는 서류를 첨부하시면 됩니다. 아마 임차인의 경우가 더 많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임차인의 경우에는 주민등록 등본과 부동산 중개계약서 두 가지를 첨부하시면 됩니다. 일반 평면도에서 내력벽은 일반적으로 더 굵은 선으로 표시가 되는데요. 이건 벽이 건물의 구조를 지탱하는데 필수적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내력벽이 아닌 곳은 상대적으로 더 얇습니다. 이런 벽은 공간을 구분하긴 하지만 구조적인 하중을 지지하는 역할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내력벽은 하중을 받치고 있기 때문에 안전상 철거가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비내력벽은 인테리어와 같은 이유만으로도 철거가 가능한 것이죠. 그리고 아까 베란다도 얘기했죠. 우리 집은 베란다 없으니까 창가에 둬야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런 경우는 조금 고려를 해보셔야 합니다. 확장을 했거나 확장을 하지 않았지만 건물 바깥에서 보았을 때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경우 하단에서 받쳐주는 기둥이 없기 때문에 몇 톤에 달하는 큰 수조를 두신다면 장기적으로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저도 창가에 큰 수조를 두고 싶었는데 건물 구조를 보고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당연하지만 안전하게 3자가 넘어가면 수평을 맞추는 건 필수라고 생각해요. 2자까지는 저도 눈대중으로 맞추는데 10년 이상 동안 문제가 생긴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혹여나 문제가 생긴다면 수평이 정말 안 맞거나 수조 자체가 문제일 확률이 큽니다. 수평 맞춘다고 전면에서만 탁 맞추고 끝내는 게 아니라 정면, 뒷면, 옆면, 사선으로 많이 잴수록 좋아요. 여러분, 안전은 과할수록 좋은 겁니다. 그리고 수조가 커질수록 가격 부담이 생겨서 중고 수조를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웬만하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실리콘이 너무 오래되어서 딱딱해지면 인장력 없이 쩍 하고 떨어져서 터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혹은 그러면 안 되지만 수조에 문제가 있는데 판매하는 경우, 반대로 판매자도 문제를 인지하지 못하고 판매하는 경우 이후에 문제가 생긴다면 잘잘못을 따지기가 굉장히 애매합니다. 수조를 잘 볼 줄 모르신다면 새 수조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중고차도 그렇잖아요. 차 볼 줄 모르면 새 차 사라고. 초대형 사이즈의 경우에는 많은 사항을 고려해야 하니까 오늘 이렇게 말씀드려본 건데요. 4자까지는 일반 가정집에서 전혀 무리가 없는 사이즈니까 너무 겁먹지는 마시고, 그래도 너무 불안하다 하시면 제가 직접 봐드릴 수는 없고 전문가 혹은 업체와 상의 후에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도 이런 도움이 될 수 있는 주제를 가지고 돌아올 거니까요. 이런 정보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을 눌러두셔야 이후에 올라오는 영상들을 보시기 편하실 거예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Home. No, where do we go when our skin gets cold? Does anybody know if the place we go still feels like home?